우리 베비뇽 건들지 마! 아! 베비뇽! 제발! 나 이제 널 죽일 수 없어! 아! 됐다! <laughs> 휴, 살았다. 베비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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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비뇽. 베비뇽은 베비뇽이 제일 괜찮은데. 베베. <laughs> 귀엽지 않아요, 베베? 애기 같아.
A few moments later.
헤로로한테 왜 그러냐고? 못생겼다! 우리 베베만큼 귀엽지 않아. 베베 봐봐. 아, 귀여워.
우 외모지상주의.
아, 귀여워. 봐봐, 귀엽잖아. 가자, 베베. 달려, 베베. 베베. 베베베베베베베베베베베 베베베비 베베베베 아우 베베베비 베베베비 베베베베 베베베비 아우 베베베비 아우. <laughs> Let's go. 베베, let's go. 그렇지, 잘했어요. 베베, let's go. 잘했어요, 베베. 아주 칭찬해요. 너무 잘했다. <laughs> 뛰는 나랑 같이 뛰는 거 봐. 너무 귀여워. 아, 진짜 귀여워 죽겠다. 베베, 점프. 아이고 잘한다. 점프. 아이고 잘한다. <laughs> 너무 귀엽다.